후포항 도착했습니다. 우리 손님들 타고 가실 썬플라워 크루즈입니다.
셀카 찍으시는 거야?
네, 크루즈 타고 울릉도 가실 때는 멀미 안 하세요. 네, 후포까지 아, 잘 모셔다 드렸습니다. 아, 오늘 파도 높이는요 그렇게 높진 않은데 어차피 크루즈는 울릉도까지 갈 때는 멀미를 안 합니다. 아, 내일 독도를 꼭 다녀오시기 바랍니다. 물론 본인의 의지와는 상관없겠죠. 네, 오늘 감이 좋습니다. 내일 꼭 독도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전기형 테마여행 화이팅입니다. 지금까지 제임스한 가이드였습니다.